그래, 그래 앉으면 안 돼.
그래, 여기 앉아.
옆에 뒤, 뒤에.
잘 앉아.
예, 예, 요, 요게, 요게 안 돼요. 그 앞을 좀 놓으시고 사진 다 들어가야 돼요.
아니, 저, 아니,
아니, 키워서 앞에.
네.
자, 이게 선수.
이게 두 분이 앉든지, 저리 저리
그거 안 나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저기 저기.
그건 안 비다 뒤에 그럼 키가 높아. 이거 아니라 뒤에 와.
아니 머리만 어떻게 이렇게 해봐.
머리를 이리 솟아나는데 되나?
아니 머리 좀
야, 총무야, 내 키가 조금 낮아야 되겠다. 아니, 앉아라, 앉아라.
앉아 안 비길래.
아, 아니, 아니. 조금 더 은근추추만 해라. 약간 그래. 그 자세로.
자꾸 붙지 말아니.
어디 있어?
요, 요,
요, 요, 요 앉아있어, 요.
그 엉거주춤 앉으세요.
계속 씀씀이니까.
그 엉거주춤 앉으세요.
아, 내가 앉으면
나한테도 편하게 앉으라기도 말라 들어.
그 은근추 앉으랍니다.
서시지.
앉아, 앉아.
땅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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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에.
못 찍이네.
자,
저, 저거하고 뭐 연관이 있는 겁니까?
뭐 특, 특별히 그건 필요 없습니다.
없어요.
아, 그래, 놓아야지.
편집 옛날 글자 글자가.
아니 선생님 들어오시지 안으로.
네?
들어오시죠 이래.
글자가 뭐, 그, 동가리 넣어도 조금만 보이고.
예, 뭐 안 보여도 됩니다.
아니야, 다 나오는데, 그래, 연관이 있는 거냐고.
예, 저 관련 없, 관련 없습니다.
관련 예, 알았어.
제일 선수 안 보이게. 안 보여도 됩니다.
예. 그래, 그래. 그 얘기를 해도 나중에 엉뚱하게 또 타이틀이 바뀌면 안 되니까.
예. 예, 예, 그렇지. 안 보이는 게 좋다. 화이팅 한번 할까요?
동영상으로 일단 찍, 찍어가지고 스틸로 빼게, 뺄게요.
하나, 하나, 둘, 셋. 화이팅!
또 구호도 외치고 그랬어요. 그 앞으로 뭐 우리가 뭐 음.
잘하자!
슬로건.
우리 문, 어, 예.
우리가 남이가 합시다. 시작. 우리가
남이가! 예, 그리고 뭐 우리 문화를 통해서 사회를 정화시킨다든가 뭐 그런 좋은 캐치프레이즈가 있을까요?
그래, 그래, 그래.
가르쳐 줘야
예, 남북 통일. 남북 통일 세계 평화.
어, 오케이, 오케이.
시작. 남북 통일 세계 평화. 크게 놀지 뭐.
홍익인간!
와, 좋아. 세상을 두루 이롭게 만들겠다 이거죠.
이거 이거 있지 않습니까? 이거
뭐, 부자 활용해라, 그럼 또.
나도 좀 넣어야 되겠다.
예, 예. 여러, 여러, 여러 개.
리치 공연단 화이팅 하시죠.
시, 시, 리치 공연단 시, 그 회- 단장님 이야기해서
리치 공연 화이팅!
또 해야 됩니다.
또 하세요, 그거.
시, 리치, 리치 공연단 화이팅!
화이팅! 동영상 돌아가고 있어.
예, 동시 돌아가고 있으니까 계속.
작업 내지 말고.
저, 아이, 아이, 저, 저, 내가 못하겠다.
잠깐.
아니야.
나 정모에 한 말 해라.
제가 예.
정말 아마
어.
이거 따라해야지.
그거 있잖아요.
올해도 풍년?
캐지나 칭칭해라.
자, 꿈, 낭만, 추억, 건강, 문화의 예술의 전당, 의령 하모니카, 화이팅!
화이팅!
이야, 멋지다.
벤츠가 다리네.
아이고.
다 찍은 겁니까?
예, 예, 멋집니다. 와.
일찍 공연단,
그래가지고 또, 예,
지역소장
여기 하고 있어, 뭐.
예, 예, 찍고, 찍고, 찍고.
세계적으로 모인 자리에서 한국 기자한테 질문을 시켰어요.
예. 회장님, 늦게 오신 회장님, 우리 마, 말 많이 했거든요.
너무 많이
예.
기자분들은
해가지고 미친 다 대피어.
음.
어 아니라고 한국 기자 한국 기자 질문 받겠습니다.
이거 재성대,
예, 오늘 바빠서 못 온다고
아무도 몰라요.
아, 박수 뭐.
서류. 다
야,
음.
찍었어요.
아니, 찍는 건 계속 찍는 거고.
오바마가 좋은 기회를 줬는데 전 세계에서 원하는 상
예, 아,
어, 예.
찍어가지고 한국 기자한테 질문시켰는데
아, 그 아까도 제가 안 오셔가지고 잠깐 일단 문화원에서 그 지금 저희들이 이제 이십이 명의 신상을 제출했고요, 단장님.
집에서.
예.
이 신상에 대해서 부분들에서 단장님한테도 내가 제공 안 했습니다. 왜냐하면 이래 개인, 개인 신상이 있어가지고. 그래서 문화원 그 서류로만 이렇게 제출했고요. 그리고 이제 주소란이 조금 변경된 것도 있습니다. 예, 그때는 개인적으로 통보해 드릴게요. 그래서 이제 의령문화원에서는 이제 그 뭐랍니까, 이 행사를 빨리 하라. 그래 하기 전에는 이 공연단 인정이 안 된다. 그리고 이제 그 심사를 받는다 하네. 감사 있는 것도 전부 다 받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의령문화원 안에서 공연을 한번 해야 돼요. 우리끼리. 우리끼리라도. 제가 영상을 딱 찍고 서로는 준비 완료가 됐고, 그때부터 이제 저희가 이제 실제적으로 이제 지원도 되고 이렇게 된답니다. 삼월 중에, 아, 삼월, 이월 중에 한번 해야 안 되겠습니까? 자체 내에서 우리끼리 노는 기라.
그래.
근데 간격은 없어도 뭐 한다는 거구나.
예, 우리끼리. 그거 너무 잘하시네.
영상, 응, 영상이.
예, 영상 이렇게 그 문화원에서 해야 됩니다.
예.
예, 그래요.
그런 거 강당에서 하면 되지.
예, 우리 근데 그 안에 우리 하모니카 교실 그 안에서 하면 되고요. 금요일 날에 하모니카 교실은 개설이 돼 있거든요. 열 시부터. 그리고 인원이 충족이 돼야 된다. 충족이 안 되면 <laughs> 허탕이다. 그러고 이제 이것이 잘 돼가지고 내년에는
또 금요일이라.
예, 금요일 날 오전 열 시부터 열두 시 사이.
가능.
예, 그리고 이제 내년에 이 되면은 세, 예, 그러니까 이제 한 번만이라도 이제 하고 내년에는 이 팀의 중에서 교실 하나가 개설될 수 있다.
난 그때는 월수금 일나갔네.
그래 하시고.
열두 시.
그렇습니다.
예.
그래, 자주간에 공연은 하여튼 단톡에 내가 어째 하면 좋겠냐를 이렇게 자꾸 물어보거든요.
못 되겠다 모르겠네. 응.
물어보면은 관객들한테 보여주기 위한 공연이 아니고, 다 들었지요?
네.
제출용 공연입니다.
예.
그렇게 하기 때문에 그게 돼야만 저희가 이제 지원금도 받고. 아까도 했는데 우리 문화원 원장님 바뀐다 하고 뭐 이야기는 들었는데 어떻게 된 겁니까?
일 년, 요번 연도까지 해야 됩니다.
올해까지입니까? 시내고 그, 그 뭐 그분 내년에 됩니까?
그 내년에, 내년에, 올 말에 좀, 좀 바뀌지.
예, 그런 말씀을 하시되 나도 하모니카를 배우겠다고.
선거 없이 할 낀가? 상대 없으면 되지.
상대가 없으면 이제 시내 구시가 되는데, 상대자가 너무 투표를.
예, 어, 꿈이 많으시대. 그분이 창원에서 오시는데 일행을 데리고 자기도 나이가 들었지만 내가 하모니카 배울게 이러대.
아니, 상대가 있으면 또 해야 돼.
<laughs> 경찰 그 청장하셨습니까? 뭔가 그래, 그래 되셔가지고 사장님 올해 재미있게 한번 해봅시다. 저희는.
네.
우리 뭐 포부 이야기 다 끝났지? 야, 한 말 더 하려고 하면 더 하시고 뭐.
뭐 지금 뭐 박문주 선생님 또 알아서 이야기를 하시고 함께네.
예. 예, 예.
그 맞춰서
이월 달에 언제쯤 하면 되겠습니까? 대충 거기라도. 아, 저 공휴일에 무조건 된다는 이야기 합니까?
맞춰서
평일도 오전 중은 가능, 가능할 것 같은데.
평일도. 오전?
예.
우리도 원래 이 의령읍 사무소에서 이런 거로 회의를 하려고 했거든요. 근데 지금 문 다 닫아버리는 게라. 공휴일에는. 그래 이쪽으로 했고. 아마 이게 처음이자 뭐 회의가 여기서 두 번 다시 이 장, 뭐 회의가 있을지 <laughs> 없을지 모르겠습니다만 아마 그렇습니다. 다음에는 이제 새로운 이름으로 이제 이렇게 딱 이제 전파가 되거든요. 예.
어 그건 저 문화원 리치 공연단.
예, 예, 이름으로. 지금은 서류적으로는 이제 그 사무국장이 아까도 말했다시피 서류적으로는 통과됐는데 이거는 다른 거하고 달라서 공연 문화이기 때문에 공연 예술단이기 때문에 실제 하는 모습을 보여줘야 된다라는 그거. 그 다른 거 같으면 뭐 글로 쓰는 것 같으면 되는데 시라든지 이런 거 되는데 그래 시, 저희는 시, 그 다음에 뭐 이런 국악 하시는 분, 뭐 하모니카, 뭐 다양하게 프로그램을 해가지고 또 이 그, 그 하나 각색을 할 때 노래하실 때 하모니카도 같이 이렇게 할 수도 있고 하여튼 그 예술
그 노래 하시는 분들은 뭐 악기 다루는 거는 좀 없습니까? 뭐 악기 한 가지.
다른 거
희망사항이에요. 정말 악기 하나 하고 싶은데.
아,
이거 뭐 선생님들 뭐 피아노 선생님도 계시고 뭐 하여튼 여러 가지
그래 했는데
아니, 다른 악기도
악기 선생님.
이제
해도 되고 뭐 우리는 뭐 이렇게 다양하다.
예.
그래가지고 일단 이 인원이 충족돼야 돼야 되기 때문에 하모니카 수업에 좀 등록하시라.
음.
그래 하지 않으면 이게 폐강, 폐강이 된다 이거지. 그래서 날라가 빼는 게다. 그 예, 무조건 등록하셔야 돼.
그 여기 계신 분들은 그 나중에 그 등록을 하시면 내나 이제 문화원의 소속으로 등록이 되기 때문에 그래 주시기 바랍니다.
그래 뭐 제가 우리 단장님하고도 이야기했다시피 우리는 이제 법인을 새로 안 만들고 문화원에 귀속시키, 뭐 하모니카 팀은 법인이 되어 있습니다.
예.
귀속시키 가지고 모든 업무를 거기다 대신 이제 그 위임을 다 시킵니다. 그럼 너무 편한 거 아닙니까? 그리고 중국적인 네트워크가 있어가지고 문화원 자체는 앞으로 큰 그게 될 것 같습니다.
예.
저, 다 됐으면 저희들 먼저 좀 가겠습니다.
예, 예. 예, 예, 예.
예. 예.
가시고, 예, 예, 예.
예.
저희들도 말씀드립니다.
예, 하여튼 평일이 좋습니까? 뭐, 일, 일요일이 좋습니까? 공연하는 거.
일단은 대충 대략적인 날짜를
공연 다시 토요일 토요일이나
열, 열 달에 하는 걸로 합시다. 열 달.
아, 월 말 정도 뭐 대충 잡으면
직장 다니.
토요일 같은 날에
말이, 말이 아니, 설, 설,
아, 설치고
그건
세고 바로 막.
빨리 가요.
예.
소사님 가요.
예.
예, 먼저 가시고.
토요일 일요일 문화원은 문 안
갑시다.
예.
제일, 제일 시원하면 이십사, 이십오, 뭐,
주말에
하여튼, 하여튼, 뭐, 무조건.
고죽이, 고죽이라야 뭐 되겠네.
예, 관객은 필요 없습니다. 관객 오셔도 되고, 뭐, 자기가.
아니 그러니까 토요일 토요일은 문화원이 문을 안 열어준다 아닙니까? 사람이 없기 때문에.
아, 이거 신청하면 또 될 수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뭐 하겠다는데.
미리, 미리 뭐 한다고 하면은 그는 열어주는
일단은, 예, 미리 이야기하면 됩니다. 예, 열어줍니다.
토요일도 괜찮고 금요일 선생님 하모니카 수업할 때도 괜찮고 일단
예, 예, 예.
안, 안 그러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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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채생대시 있으니까 가면 해야지, 뭐.
다 괜찮고. 바람 불면 직장 다니시고.
아, 문화원에서 자료를 제출로 하는데 문화원에서 해야지.
아, 그 발표를 해.
예, 문화원에서, 저 문화원에서 자기도 보여주려고 하는데, 이래.
문화원 자체.
아니면은 금요일이 저 수업 날인게를 금요일로
이십삼 일 금요일인데. 예.
그,
받아가 하는, 하는, 하는 건
그건 금요일이고.
삼월 달에 개강이기 때문에 개강 전에 해라 이게지.
아, 개강이 삼 아,
그래서 이십삼 일
예, 개강 전에 해라.
개강은 일단 삼월에 하지.
십육 일이 금요일이고.
날짜 날짜를 정해요.
아니
예, 예,
예.
아니 된다 하더라고.
예, 예, 뭐, 그때, 그때 세수권도 하고, 막, 자기가
안녕히 가십시오.
그전에만
우리끼리 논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고맙습니다.
예.
네.
예, 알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자, 수고하시다.
예, 먼저, 예.
가져라고요.
예, 안 나갑니다. 예, 예.
예. 뭐, 콜라랑 뭐 하나 드세요.
아시겠죠? 예, 예. 예, 머리 조심하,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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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분리.
어, 맞네.
어, 그렇지. 머리 스펀지로 박아놔야 돼.
예, 머리, 머리 시켰다.